음, 어쩌지?
안녕하세요. 학교의 달인의 진행을 맡은 최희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강인성입니다. 방송이 거듭될수록 화제가 되고 있는 저희 학교의 달인. 오늘은 어떤 달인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은 강민지 리포터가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저희 옆에 나와 있습니다. 강민지 리포터, 어떤 달인을 만나고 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강민지 리포터입니다. 저는 이번에 서울대학교에 다녀왔는데요. 서울대학교에 신기한 달인이 있다고 해서 만나보고 왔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여기 학교에 달인이 있다고 하던데 혹시 강은현서 학생이신가요?
네, 제가 강은입니다.
네, 제가 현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보에 의하면 두 분이 달인이시라고 들었어요. 어떠한 달인이신가요?
저는 무표정의 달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저는 웃음의 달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현서 씨부터 웃는 것을 보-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달인답습니다. 이번엔 강은 씨가 무표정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달인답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도 누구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울대학교에서 강은현서 달인을 만나보았습니다. 달인의 말처럼 여러분도 달인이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강민지 리포터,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대단한 달인이군요.
강인성 씨, 근데 그거 아세요? 이 부에는 더욱 신기한 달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아, 정말요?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그럼 광고 보고 오시겠습니다.
이를 깨끗이 닦아요. 마트에 왔어요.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보이네요. 과자 코너에 왔어요. 와, 신난다. 도너츠, 아이스크림, 쿠키, 피자. 골라서 먹어보자. 그런데 충치균은 이런 음식을 좋아한대요. 음식물을 먹고 자라난 충치균이 이를 상하게 해요. 안 돼. 우리 어서 이를 닦아보아요. 치카치카 포카포카. 양치를 잘하는 당신이 최고. 뮤직 큐.
치카치카 샤카샤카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치카치카 치카치카 샤카샤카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치카치카. 칫솔 들고 위아래로 이를 닦자. 쓱쓱쓱쓱 오른쪽 왼쪽 구석구석 앞니도 어금니도 치카치카 치카치카 샤카샤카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치카치카 치카치카 샤카샤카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치카치카. 모두 함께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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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닦자. 엄마도 아빠도 치카 치카 샤카샤카 구석구석 쓱쓱 반짝. 치카치카 샤카샤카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치카치카 치카치카 샤카샤카 위로 위로 아래 아래 치카치카.
학교의 달인 이 부 시작합니다.
이 부에는 어떤 달인을 만나게 될지 더욱 기대가 되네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이번엔 최성원 리포터가 옆에 나와 계십니다. 최성원 리포터는 어떤 달인을 만나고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여기 학교에 달인이 있다고 어, 어. 네, 안녕하세요. 서성훈 리포터입니다. 저도 역시 서울대학교에 다녀왔는데요. 서울대학교에 또 다른 신기한 달인이 있다고 해서 만나고 왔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여기 학교에 달인이 있다고 해서 있다고 하던데 혹시 이진영 학생이신가요?
네, 제가 이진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보에 의하면 달인이시라고 들, 들었어요. 어떠한 달인이신가요?
저는 가위바위보의 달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저랑 한번 가위바위보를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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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정말 대단하시네요. 달인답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이 세상에 노력하면 되지 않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하며 진정한 가위바위보 달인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울대학교에서 이진영 달인을 만나보았습니다. 달인은 말처럼 이루고자 하는 그, 것을 끊임없이 노력하면 그에 따른 대가는 우리에게 뜻깊은 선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상 서울대학교에 나와 있는 최성원 리포터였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최성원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학교의 달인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학교의 달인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주변에 계시는 달인이 있다면 얼마든지 제보를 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더 신기하고 재밌는 달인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잘했어. 잘했어. 우리 강은이도 나와야지. 자, 다음 친구들. 리포터 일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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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학교의 달인 진행을 맡은 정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서정입니다. 방송이 거듭될수록 화제가 되고 있는 저희 학교의 달인. 오늘은 어떤 달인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은 손서영 리포터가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저희 옆에 나와 있습니다. 손서영 리포터, 어떤 달인을 만나고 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손서영 리포터입니다. 저는 이번에 별빛 학교에 다녀왔는데요. 별빛 학교에 신기한 달인이 있다고 해서 만나보고 왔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여기 학교에 달인이 있다고 하던데 혹시 박수영, 박준우 학생이신가요?
네, 제가 박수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보에 의하면 달인이시라고 들었는데 어떤 달인이신가요?
저는 퀴즈의 달인 박수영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한번 달인의 모습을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퀴즈 냅, 키, 퀴즈 냅니다. 학교의 급식에서 안 나오는 오, 오, 맞추셨네요.
라면!
오늘 집에서 누구한테 혼나셨나요?
엄마!
오, 정말 잘하셨네요.
아, 반갑습니다. 옆에 분도 소개해 주세요.
저는 모든 걸 못하는 못함의 달인 박준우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한번 달인의 모습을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공부!
못하죠.
운동!
못하죠.
놀기!
못하죠.
정말 대단하시네요. 달인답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도 누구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잘하는 수 없는 것이 무엇이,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빛학교에서 박수영, 박준호 달인을 만나보았습니다. 달인의 말처럼 여러분도 달인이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손서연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대단한 달인이네요.
감기균에 조심해요.
손서영 씨, 근데 그거 아세요? 이 부에는 더 시, 더욱 신기한 달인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아, 정말요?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광고 보고 올게요.
감기균에 조심해요. 오늘은 소풍 가는 날 놀이공원에 왔어요. 신나게 놀이기구를 탔어요. 버스를 타고 집에 돌아와요. 헉, 그런데 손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 붙어 있네요. 우리 제일 먼저 손을 씻어볼까요? 뮤직 큐!
보글보글 비누 거품 구석구석 문질러요. 오른손 왼손 손목까지 사이사이사이사이로 손바닥에 손바닥 마주대고 문질러요. 손등에 손바닥 대고 사이사이사이사이로 손가락에 손가락 깍지 끼고 문질러요. 손가락 손톱 밑도 사이사이사이사이로 뽀득뽀득 손을 씻으면 더러운 세균맨 안녕. 보글보글 비누 거품 구석구석 문질러요. 오른손 왼손 손목까지 사이사이사이사이로 사이사이사이사이로.
학교의 달인 이 부 시작합니다.
이 부에는 어떤 달인을 만나게 될지 더욱 기대가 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이번엔 나신율 리포터가 옆에 나와 계십니다. 나신율 리포터는 어떤 달인을 만나고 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나신율 리포터입니다. 저도 역시 별빛초등학교에 다녀왔는데요. 별빛초등학교에는 또 다른 신기한 달인이 있다고 해서 만, 만나고 왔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여기 학교에 달인이 있다고 하던데 혹시 신연우, 박성우 학생이신가요?
네, 제가 신연우.
박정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보에 의하면 달인이시라고 들었는, 들었어요. 어떤 달인이신가요?
저는 투명 줄넘기의 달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저는 투명 배드민턴의 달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한번 투명 줄넘기, 투명 배드민턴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모아뛰기, 두, 한발뛰기, X자 뛰기, 이 단 뛰기. 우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달인답습니다. 그럼 옆에 있는 분은 투명 배드민턴을 보여주세요. 서브, 스매싱. 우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달인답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이 세상에 노력하면 되지 않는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노력하면 진정한 투명 스포츠 달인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감사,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빛초등학교에서 박정우, 신연우 달인을 만나보았습니다. 달인은 말처럼 이루고자 하는 것을 끊임없이 노력하면 그에 따른 대가는 우리에게 뜻깊은 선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상 별빛초등학교에 나와 있는 나신유 리포터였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나신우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학교의 달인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학교의 달인에서는 여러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주변에 계시는 달인이 있다면 언제든 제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신기하고 재미있는 달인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리에 다 모여서 앉아주세요.
자, 이쪽으로 가서 앉아주세요.